안녕하세요. 저는 색채와 빛을 주제로 작업하고 있는 도자예술 작가 고형지입니다. 제 작업은 일단 유약을 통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도자예술에서 유약은 외형적인 미를 추구하는 이유로 사용을 하기도 하지만 사용에 용이하기 위해 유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 작업에서는 유약이 다양한 색깔을 갖고 있음에도 계절이나 어떤 공간에 위치했을 때 또 빛이 들어오는 그 시간에 따라서 다 다르게 유약의 빛깔을 띠고 있는 것에 주목을 하게 되어 그 작업을 좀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도자기에서 유약을 사용하는 이유는 도자기 외형의 미적인 표현뿐만 아니라 사용에 용이하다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약이 갖고 있는 각양각색의 색들이 있음에도 어떠한 위치에 놓여진다거나 빛에 의해서, 시간에 의해서, 또 세월의 흔적에 의해서 그 유약의 색깔이 나타내는 그 빛깔이 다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저는 오랜 기간 도자기 작업을 하면서 이 부분에 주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들은 도자기의 형태 위에 고온 소성을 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저화도 유약이 갖고 있는 아름다운 빛깔들을 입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박영더시프트 참여를 하게 된 것은 어떻게 보면 저의 작업에서 지금 현재 저의 앞으로의 계획이나 비전을 떠올릴 때 지도에서 청사진으로라는 기획 의도와 참 잘 맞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작업을 계속하면서 어려움이 생겨나기도 하는데 도자기의 제조 과정에서는 파손율도 높고 가마에서 소성하는 과정에 의해서 생각하지도 못한 의도치 않았던 그런 결과물이 나올 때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돌이켜보고 또 과거에 저의 작업에서 있었던 어떤 흠이 되었던 또 좋은 점이 되었던 그런 것들을 다 떠올려 보니 이게 나의 청사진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에 작업한 것들 라이트 필러 시리즈 중에서 The Land라는 그의 땅이라는 작업은 그게 아마 나의 청사진이 될 수 있겠구나 하는 결과물을 얻어서 참 만족스러운 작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